미국 투자이민 신청 절차상 투자금을 송금하려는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이민의 거의 모든 것, 그 방송을 진행하는 김미현입니다. 최근 기획재정부가 외국환 거래 규정 개정안을 시행하면서 해외 이주 예정자의 해외 송금 절차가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해외 이주 예정자가 거주지 관할 세무서를 통해 해외 이주비의 자금 출처 확인서를 발급받고 이를 은행에 제출하여 송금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투자이민 신청서를 접수하기 위해 투자금을 보내느라 세무서를 통해 해외 이주 예정자로 자금 출처 확인서를 발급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부터 이 절차가 폐지되었습니다. 이제 해외 이주 예정자는 세무서를 통한 확인서가 아닌 한국은행의 해외 증권 취득 신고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변경된 절차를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그리고 미국 투자이민 신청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개정된 외국환 거래 규정이 미국 투자이민에 미치는 영향과 변경된 절차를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변경된 해외 송금 절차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이전에는 해외 이주 예정자로 거주지 관할 세무서에서 자금 출처 확인서를 받아야 했습니다. 이 확인서를 거래하는 은행에 제출하며 해외 송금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개정된 절차에서는 세무서가 아닌 한국은행의 심사를 받게 됩니다. 한국은행의 해외증권 취득 신고서를 작성하고 필요한 증빙서류를 갖추어 제출해야 합니다. 신고서와 증빙서류들이 제출되면 한국은행의 심사를 거쳐 신고 필증이 발급됩니다. 이렇게 신고 필증을 거래하는 은행에 제출하면 투자금 송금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행을 통해 심사를 받게 되므로 송금 목적과 투자처에 대하여 더 구체적인 신고 자료가 제출되어야 합니다. 또한 당분간 과도기적인 어려움이 발생될 것입니다. 따라서 철저한 신청서 작성과 증빙서류 구비를 위한 사전 안내를 충분히 받으셔야 합니다. 최근 한 달간의 실제 사례로 한국은행에 작성된 신고서와 증빙서류들을 제출하며 해외증권 취득 신고 절차를 완료하면 이 일에서 오 일 사이에 신고 확인서인 필증이 발급되었습니다. 정확하게 요구되는 서류를 갖추어 제출하면 빠른 처리가 가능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현재 해외 이주 예정자는 한국은행과 기획재정부의 추가 지침이 있을지를 확인하며 해외 송금을 준비해야 합니다. 세 가지로 기본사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송금 목적과 자금 출처를 증명할 자료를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해외 증권 취득 신고서를 정확하게 작성합니다. 신고 필증을 받은 후 한마음이민법인은 육십 일 이내에 송금이 처리되어야 합니다. 한마음이민법인은 철저히 준비해왔습니다. 한마음이민법인은 이번 해외 이주 예정자의 해외 송금 개정안에 따라 변호사, 회계사, 투자 전문가들과 함께 필요 서류를 표준화해 놓았습니다. 지난 이십구 년 업력으로 수많은 사례들을 처리하여 왔기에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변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한마음 이민법인을 통해 투자이민 신청을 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확인된 내용을 안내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절차를 함께 밟게 됩니다. 따라서 빠른 해외 송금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해외 이주 예정자가 된 한국인 또는 시민권자가 된 신분, 외국인의 해외 송금 관련 규정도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외 투자 이민을 준비하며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